조립을 한번 해봅시다. 심심해서 당근 찾아보다가 온실을 검색하니까 이 온실이랑 조명이랑 쿨링팬까지 해가지고 어떤 분이 올려놓으셨어요. 게다가 차 타고 바로 갈 수 있는 꽤나 가까운 거리였기 때문에 바로 가져왔습니다. 엄청난 실행력이죠. 다행히 설명서가 있습니다. 설명서가 있고 하나씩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잘 보시면 호랭이가 숨어 있습니다. 우선 어, 도망가네? 미안하다. 지금 조립할 곳이 여기밖에 없다. 설명서를 읽어야겠죠? 사실 딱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읽어주는 게 제작자에 대한 리스펙트겠죠? 그냥 내 맘대로 할 거면 그냥 철판 사가지고 용접해서 만들면 돼요. 그죠? 설명서 안 볼 거면. 이거 왜 파셨을까? 너무 감사하게 제가 먹었습니다. 아, 이거 그대로 있네? 이 비닐이 그대로 있을 정도면 신기하네요. 보통 비닐은 버리지 않나? 좋습니다. 이 녀석 바닥에 카페트를 깔고 하라고 하네요. 반만 깔아야겠지. <laughs> 아야, 머리가 동그란 애들을 찾아가지고 이거를 놓고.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이케아 면접 볼 때 의자 조립해서 면접 본다는 거? 근데 그거 거짓말 같아요. 진짠가? 진짜겠죠? 아니, 이건 드릴을 쓰지 못하게 육각렌치로 돼 있잖아. 정말이지 너무하다. 어떻게 돼 있는 거지? 사실 조립 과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제가 혼자 떠드는 게 <laughs> 주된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경만 하시면 돼요. 이게 맞나? 이럴 수가. 신기한 렌치입니다. 이렇게 생긴 렌치는 처음 봐요. 보실래요? 끝에가 육각형으로 동그랗게 돼 있어요. 안 보이면 보지 마세요. <laughs> 신기한 볼트를 조여주고 위아래로 위아래로. 이게 얼마나 세게 조여야 되지? 좀 덜렁덜렁 거리는데? 어떻게 해야 안 덜렁거릴까? 그냥 꽉 조여주면 돼요. 뭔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힘이 부족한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보라는 짤이 생각나네. 힘으로 조여주고 다음 이 녀석을 여기다 껴주고 이 녀석도 껴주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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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끼워주고. 어, 틀어진 것 같은데? 이차 딱 넣어주고 똑같이. 뭔가 잘못되고 있나? 아닌데? 이렇게 뻑뻑하지? 조금 뻑뻑합니다. 사실 온실을 예전부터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었는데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하나 갖게 되었습니다. 덥네요. 산다고 엄청 덥네. 이게 이렇게 뻑뻑하지? 이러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너무 뻑뻑한데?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뻑뻑한데? 얼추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<laughs> 아니 이게 맞나? 왜, 왜, 왜 안 되지? 잘 모르겠습니다. 이상하네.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상합니다. 어쩔 수 없네요. 길쭉한 부분으로 해야겠어. 힘의 차이를 보여주겠습니다. 열심히. 아무튼 제 식물 인스타그램 친구들, 지인분들을 보면은 다 멋진 온실이 하나씩 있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탐났달까 저도 하나쯤 갖고 싶어 했었어요. 사실 조명이랑 쿨링팬은 필요가 없는데 그냥 이 가격 자체가 새 걸로 사는 것보다 싸가지고 냅다 가져왔습니다. 자, 이제 뭘까요? 이건 아니고 이겁니다. 이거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넣는 건가? 음, 왜 안 되지? 아, 아, 아하, 아하, 아하. 자, <laughs> 잠시만. 거의 다 했어. 힘을 내. 거의 다 했어. 자, 거의 다 했습니다. 거의 다 했어. 좀만 더. 좀만, 어, 좀만 더. 그렇지. 좀만 더. 힘을 내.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아닌가? 아, 이게 받침이 그냥 아래다 두는 거였네. 너무 올린 거였어. 이쯤, 쯤, 여기, 이쯤, 여기쯤. 이제, 이제 알았습니다. 이제, 이제 완전히 완벽하게 알았어. 여기다 넣고 똑같이 조여주면 돼요. 네 개 거의 다 했습니다. 이제 진짜 거의 다 했어. 이 문짝만 달면 되잖아. 거의 다 했습니다. 좀만 참으세요. 편집으로 재밌게 살려보겠습니다. 사실 말하는 구간만 잘라도 유튜브 영상 편집은 끝이 납니다. 말하는 것만 나오게 하면은 되게 알차 보이는 그런 비밀이 있어요. 영상 한 네 시간 동안 한 삼 분 말했다. 그럼 삼 분으로 영상을 만들면 됩니다. 엄청난 꿀팁이죠? 몰랐죠? 여러분만 알고 계세요. 이거는 위에서 아래로 넣는 거네. 자, 자, 거의 다 했어. 진짜 거의 다 했어. 도와줘라. 나 좀 도와줘. 뭐 어떻게 된 거야? 음, 이게 아닌가? 두 번째 난관. 맞추고 여기랑 맞추고. 아닌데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 거의 다 했습니다. <laughs> 이게 들어갔으니까 된 거예요. 완벽해. 됐습니다. 됐어요. 이제 됐어. 다음 판. 얘를, 얘를 끼우고 어디 갔지? 얘를 끼워줍니다. 그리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. 화난 거 아닙니다. 나 화 안 났어요. 힘들어요. 나 화 안 났습니다. 이걸 껴주고 거의 다 했어요. 이 바닥에 수평 맞출 수 있는 이 녀석들을 넣고, 저희 집은 바닥이 울퉁불퉁해서 <laughs> 이런 수평 나사가 있으면 매우 좋습니다. 이제 세워주고, <laughs> 세워줬어요. 어, 더워. 세워주고 이거 다섯 개, 다섯 개? 이게 왜 다섯 개가 필요하지? 구멍 네 개 아닌가? 아무튼 다섯 개를 끼워주고, 이 문풍지, 문풍지를 붙여놨다고 하셨죠? 이거. 그리고 이 네모, 네모 길쭉한 거 두 개에다가, 자, 이게 아닙니다. 여기 숨어있고, 자, 됐어요. 이 문을 제외한 모든 곳에 끼워주면 되나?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조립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혼자서 할 수 있어. 혼자가 맞나? 저처럼 멍청하면은 조금 <laughs> 몸이 고생할 수도 있지만, 자, 거의 다 했어요. 진짜 거의 다 했어. 꽤나 멋진 온실인데요. 생각보다 큽니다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피곤해. 힘들어. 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라고 했습니다. 또 힘차게 웃어봅시다. 하하하. 어, 이거 나중에 하네. 그리고 이 녀석을 이 녀석 이렇게 쪽이 들어가게 이렇게. 오, 오호. 저의 손가락 힘으로 <laughs> 손가락 힘으로 버텨냈습니다. 엄청나죠? 이렇게 평소에 운동을 해놔야지 이런 불상사가 일어났을 때 대처를 할 수 있다. 뭐 어떻게 된 거야? 뭐 박지 말라는 건가? 설명서에 아래 두 개만 끼워 넣으라고 돼 있네. 그렇게 하죠. 난 말을 잘 듣지. 다 저보다 똑똑하신 분들이 만든 겁니다. 어? 라면도 <laughs> 뒤에 써있는 대로 하면 되는 것처럼 이케아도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. 아시겠죠? 하라는 대로 하면 돼. 그러다가 뭔가 이상하다. 이상할 게 없어요. 하라는 대로 했다면 이상할 게 없어. 진짜 진짜 거의 다 했다. 너무 긍정 긍정 회로인가요, 저? 거의 다 했다? 진짜 거의 다 했다? <laughs> 다 했다? 뭐 끝도 없이 다 한 거죠. 시작이 반, 시작이 반이라는 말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<laughs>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. 그 말도 좋아합니다. 아, 진짜 완성하면 너무 뿌듯할 것 같아서 오늘 잠 잘 오겠다. 뿌듯해가지고 아 뿌듯해 하고 잠을 잘 자겠어. 어휴, 생각보다 무겁네. 음, 이거는 왜 안 들어가지? 도와줘요. 아, 다른 렌치가 있었어. 이렇게 렌치를 많이 쓰는 거야. 두 개뿐이지만 하나로 완성하라고. 알겠어. 진짜 진짜 거의 다 했습니다, 여러분. 너무 신나요? 구멍에 넣어주고 이거를 넣고 진짜 거의 다 했습니다. 거의 다 했다는 말만 오늘 한 백 번 한 것 같은데 좋지 않나요? 거의 다 했다는 말? 거의 다 했어. 등산을 할 때에도 누가 얼마나 남았어요? 라고 하면은 저는 그냥 거의 다 왔어요. 이십 분 뭐 그렇게 말하거든요. 절대로 거짓말이 아닙니다. 거의, 거의 다 왔다는 말은 정말 좋은 말이죠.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. 이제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고 칸을 설치해 봅시다. 힘들어요. 힘들어서 아무 말도 안 나와. 여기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울리네. 드디어 나도 온실이다. 온실이 생겼어. 너무 신나. 이렇게 칸 두 개를 설치하면 끝이 납니다. 됐다. 됐어요. 이게 잘 안 닫혀가지고 문풍지를 떼야겠어요. 다 했다. 자, 그리고 같이, 같이 받은 조명과 이것들도 세팅을 해보겠습니다. 조명이랑 팬, 쿨링 팬. 이거 참 엄청나구만. 엄청난 걸 사왔어요. 내가 이걸 사오다니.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 음, 대충 설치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 선 정리를 어떻게 할지 감이 안 잡히네요. <laughs> 일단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 전에 식물이 하나 와가지고 택배깡 하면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쉬지 않고 조립을 했더니 살짝 기운이 다 빠졌어요. 이거는 플랜트 아카이브에서 산 레드 크리스탈리넘 라운드 폼이랑 레드 크리스탈리넘 라운드 폼이랑 미셸 하이브리드 된 개체고요. 와, 너무 좋은데요? 오, 잎이 굉장히 빳빳해요. 신기해요. 일단 옆에 치우고, 가끔 서비스를 넣어주는 경우가 있어가지고, 근데 무게로 봐서는 <laughs> 일단 빈 박스 같고, 빈 박스고, 일단 이 솜 재활용해도 되겠는데요? 아주 아주 좋은 솜. 그리고 테이프 좀 벗길게요. 아, 너무 좋아요. 레드 크리스탈리넘 라운드 폼 미셸 하이브리드 개체입니다. 너무 예뻐요. 제 첫 영상이 안스리움 딱 배송받고 어떻게 케어하는지 그런 영상인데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이쪽에다가 <laughs> 띄워드릴게요. 일단 물 좀 줘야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원래 창고방에 있던 원래 여기에 전부 다 때려박아가지고 터질 뻔했는데 새로 데려온 온실에다가 좀 나눠서 넣어줬습니다. 좀 튼실한 녀석들은 밖에 빼놨고, 좀 습도가 좀 높게 유지, 유지, 유지되어야 하는 애들을 안에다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버릴 것도 <laughs> 정리해놨고 이제 좀 줄여 나가야겠습니다. 너무 쓸데없는 걸 많이 키우고 있더라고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너무 힘드네요. 얼른 밥 먹고 자야겠어요. 안녕.